지금 패스가 진짜 킬 패스가 들어간 그 거기에만 들어갈 수 있는 길에다가 정확하게.
패스가 좋았어요. 와.
그리고 지금 움직임 보셨어요? 라인을 뚜는 움직임, 라인 브레이크 움직임. 곡선으로 뛰는 움직임을 통해 라인을 깨고 득점까지 연결했습니다.
와. 고알레 조기싸커 서울편 예선전.
각 지역마다 조기 축구팀이 신청해서 저희가 선별해서 진행이 됐습니다. 여덟 개 팀에서 팔 강전, 오늘은 네 경기만 이렇게 진행하고요. 내일은 또 사 강전부터 결승전까지 진행될 예정이옵니다.
예선전은 박무리뉴 해설과 고체티노 해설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자, 준결승 결승에는 토탈 풋볼의 박길철 선수 특별 해설이에요.
어, 특별해설, 특별해설
그리고 호형이랑 쌍두마차로 미친 해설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고체티노와 박무리뉴는 경기 보러 가!
가봅시다.
지금 마음이 어떠신지, 심정이 어떠신지.
지금 뭐 덤덤합니다. 저희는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재밌게 하기 위해 왔기 때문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네, 재밌는 경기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항상 이렇게 뒤 한 발씩 안으로 좁히면서. 아, 네. 저희가 이제 올해 창단해서 처음 대회를 나오다 보니까 이제 조금 긴장되는 면도 있고 좀 대회가 좀 어수선한 면도 저희가 준비하는 데 있는데 그 개인 개인적으로 좀 실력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좀 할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후방에서부터 빌드업으로 짧게 짧게 많이 하는 플레이고, 그리고 수비 시에는 전방 압박을 좀 많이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위주로 하시려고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와, 시작됐어요.
강남구 에프씨가 파란색 유니폼을 입고 있고 어웨이팀 어, 흰 색깔 유니폼을 입고 있는 용산군 아모르 에프씨.
아모레
아, 좋은 킥. 아, 박성현 선수 크로스!
지켜보겠다.
아, 이거.
일단은 지켜보겠다.
아, 박성현 선수 크로스! 어, 뒤에서 잘 돌아갔어요.
와, 나이스 킥.
아!
좋아요, 좋아요.
뒤에서 이선 침투가 굉장히 좋았어요.
네, 이, 이십칠 번 선수가 공간으로 잘 파고들었네요.
날카로웠어요. 아, 이십칠 번.
김신우 선수가 자, 이, 어, 연결을 잘해주고 있어. 아, 지금 공 잡았어요.
아, 열렸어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슛!
아, 골대!
어! 골!
다시!
용산구 아모르 에프씨
첫 득점이 굉장히 빨리 나왔어요.
김동엽 선수가 득점을 펼치네요.
아,
아, 아, 돼요.
현재 일 대 영. 자, 이제 아모르, 아, 강남 티보스 에프씨가 조금 이제 급해질 거예요.
자, 여기서 지금 경기 초반 이 분이 지났는데 굉장히 빠른 시간에 득점을 했어요.
아, 자, 라인을,
자, 볼 잡았어요. 이 시간에 득점을 했어요. 자, 볼 잡았어요.
자, 라인을 뚫었어요.
이제
라인을 뚫는 움직임.
슛! 골! 용산구 아모레 에프씨 십이 번 추가 득점을 하고 왔습니다. 패스가 좋았어요.
네.
아.
그리고 지금 움직임 보셨어요? 라인을 뚫는 움직임, 라인 브레이크 움직임, 곡선으로 뛰는 움직임을 통해 라인을 깨고 득점까지 연결했습니다.
공격 라인들이 약간 이선에서 침투하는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지금 패스가 진짜 킬 패스가 들어간 그 거기에만 들어갈 수 있는 길에다가 정확하게.
올려도 돼요, 병재 쭉 벌리면서 테련 더 올리고.
슛! 아! 저기 박성만 선수 보셨어요? 지금 패스?
자, 이제
수준급이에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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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빵! 아! 자, 행복축구예요.
행복축구.
이, 이, 이 팀의 모티브는 행복축구입니다.
티보스 명언은 행복축구예요, 지금.
자, 움직여줘야 돼요. 여기 센터, 여기 붙어.
Keeping. 아, 신명재 선수 피지컬 보소. 와.
이 에프씨 티보스 이십이 번 선수, 안정표 선수 좀 더 keeping을 해줘야 됩니다. 자, 찬스예요.
슛! 와! 마치 야신을 연상케 하는 saving이었어요. 대답하세요. 대답하라고. 대답하라고.
공간이 너무 많아요, 티보스.
어.
조금 더 압박해줘야 돼요. 압박, 압박.
아, 십칠 번에 박성범 선수 볼 잡았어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이 선수 볼 잡으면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슛!
자, 세트 플레이 코너킥 상황. 자, 올라갔어요. 자, 추가!
헤딩!
자, 약속된 세트 플레이 같았어요.
맞아요.
짧게 올리고 자르면서 헤딩 갖다 대는. 터치 논스톱 패스.
박성범 선수. 자, 이십사 번에 김동현. 어! 와, 저건 나도 못하는 아웃사이드 크로스.
어.
자, 스트라이크 볼 잡았어요.
자, 가운데 들어갔을 때 같이 바짝 나가야 돼.
자, 이거 측면 김동현 선수. 자, 볼 잡았어요, 지금. 와!
커버 플레이.
자, 이집은, 아, 잡았어요, 지금. 와!
공간. 자, 다시 세컨 볼 슛!
와!
자, 막. 아이씨. 아, 야! 나까지 왜 잡어?
어!
너. 아, 부심 휘슬 물고 전반 끝났습니다.
사 대 영으로 아모르 에프씨가 앞서고 있습니다.
아모, 아모르 에프씨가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수비는 킥하니까 굴러있고 공격은 얘네가 지금 벌렸다 좁혔다 이걸 되게 잘해. 그래서 벌렸다가 우리가 벌어지면 그 사이로 공간으로 치고.
생각보다 상대 공격의 움직임들이 좀 많이 빨라서 계속 쫓아가기만 했었던 것 같고, 반대로 저희 팀은 상대 수비에 많이 막혀서 사실 저희 팀다운 플레이를 많이 못했던 것 같습니다. 많이 뒤에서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좋아요. 아, 투지 넘치는 수비. 괜찮아요. 지금 에프씨 티보스도 차근차근 하나씩 만들어내야 됩니다.
아, 박성민.
굿커트 빨리 올려야 돼요.
자, 류준현 선수. 아, 발목 사용하는 거 보세요, 저거.
아, 저 선수가 붙으면, 붙으면 두, 두세 명씩 쌓아줘야 됩니다.
아, 아, 발목이 거의 그냥 고무 발목이에요.
공을 안 뺏겨요. 저 선수 잡았을 때 두세 명이 빨리 쌓아줘야 됩니다.
이야, 그렇죠.
얼리 크로스 가나요?
선수, 와,
열렸어요. 얼리 크로스 가나요?
선수, 와.
열렸어요. 와, 슛! 아!
창경이야?
자, 열렸습니다.
자, 정선수.
크로스 슛! 골! 아!
오, 와.
자책골이 나왔습니다.
자책골이요. 자, 이십일 번,
자, 열, 열려 슛! 자, 열렸어요.
이십일 번,
열려 슛! 골!
이십일 번에, 이십일 번에 정성현 선수. 아, 추가 득점 또 나왔어요. 아.
두 명이 열려서 에워싸운 걸 뚫고 나왔어요. 자, 안으로 슛! 어.
자, 골 잡은 김성현 선수 에이스죠. 이 선수,
와, 두 명이 열려서 에워싸운 걸 뚫고 나왔어요. 자, 안으로 슛! 어.
지금 이제는 아모르 에프씨는 급한 게 없어요.
이제 다음 경기를 위해서 이제 골을 많이 넣어놔야 좋은 상황입니다. 이제 사이드 열어줘야 됩니다.
아, 지금 김상기 선수 잡았습니다.
그렇죠.
자, 측면 잡은 박성건 선수 어느새 저기 사이드 윙으로 가 있어요. 지금.
자, 크로스.
있어요, 지금.
자, 크로스 슛! 원더골 나왔어요. 원더골, 원더골.
밟고 뒷밟고 저걸 뭐라고 하죠?
와, 힐슛.
무슨 기술이라고 하죠?
자, 다시 크로스! 자, 여유있게 컨트롤 후 마무리 슈팅!
와!
골! 골이에요, 골!
미친 콤비네이션 플레이! 수준급이에요. 이거는 거의 프로 선수들에서 많이 나올 법한 그런 상황.
첫 번째 경기 강남구 에프씨 티보스 대 용산구 아모르 에프씨 팔 대 영으로 아모르 에프씨가 이겼습니다. 용산구 아모르 에프씨 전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번 대회 우승 후보예요. 예, 하지만 강남구 에프씨 티보스도 졌지만 어, 행복축구를 모티브를 삼아서 행복하게 축구했길 바랍니다.
와.
그냥 좀 되게 대회가 오랜만이라서 얼떨떨하기도 하고 꼭 우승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네, 공 많이 봤으니까 재밌었고 다음에 기회 되면 또 차고 싶은데 조금 더 실력 갈고 닦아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너무 잘했, 잘했지만 그래도 저희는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강남구 티보스 에프씨 대 용산구 아모레 에프씨는 용산구 아모레 에프씨가 둘, 셋, 승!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